부산 중구 광복동에 위치한 고갈비 골목은 천구백육십에서 팔십 년대 부산 청년들에게 향수 어린 장소로 당시 흔한 생선이었던 고등어를 연탄불에 노릇하게 구워 막걸리와 함께 즐기던 문화가 형성된 곳입니다. 고등어를 연탄불에 구울 때 기름기 때문에 연기가 많이 나는 것이 마치 돼지갈비를 굽는 것 같다고 하여 고갈비라고 불렸죠. 한때 열 곳이 넘는 고갈비 전문 가게가 성업했지만 현재는 아쉽게도 사람들의 발길이 거의 끊겼습니다. 선해수산은 전통적인 부산 고갈비의 맛을 그대로 재현하기 위해 부산에서 고갈비로 유명했던 사장님의 레시피를 참고하여 스무 가지 이상의 재료를 혼합한 양념장을 만들고 연탄불의 맛을 살리기 위해 참숯에 정성스레 구워 고갈비를 생산합니다. 스팀으로 익히고 겉면만 살짝 구워내는 방식이 아닌 숯불 화로에서 직화로 굽는 업체는 국내에서 유일하죠. 오늘 영상의 주제는 고갈비입니다. 참숯에 노릇하게 구운 고갈비 대량 생산 과정을 함께 만나보시죠. 전라남도 여수 바닷가에 위치한 생산 공장입니다. 본격적인 작업에 앞서 위생 점검이 진행됩니다. 식품 공장이니만큼 위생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저도 위생복과 위생모를 착용하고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항상 먼지와 쇳가루가 날리는 공장만 다니다가 이렇게 깨끗한 환경에서 촬영을 진행하니 너무 좋았습니다. 일 차 위생 점검 후 에어샤워기로 한 번 더 먼지와 이물질을 제거합니다. 살균실에 보관된 앞치마와 팔토시를 착용합니다. 첫 공정은 세척입니다. 흐르는 물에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정성스럽게 고등어 세척이 진행됩니다. 대량 생산 과정에서 이렇게 수작업이 들어가면 비용이 많이 발생할 수 있지만 제품의 퀄리티를 위해 선해수산은 다양한 공정에서 수작업을 고집하고 있었습니다. 세척이 완료되면 다음 공정으로 이동합니다.